안녕하세요. 저는 29살 딸을 둔 50대 엄마입니다. 저희 딸이 40 중반 남자를 만나고 있어요. 벌써 3년이나 교제했고 결혼까지 생각할 정도로 깊은 사이라고 합니다. 아버지의 결핍 때문이냐고요? 전혀 아닙니다. 저희 부부가 금이야 오기야 애지중지 키운 딸이에요. 딸이 좋은 사람을 만난 건 기쁘지만 16살이라는 나이 차이에 걱정부터 드는 게 부모 마음이네요. 요즘 20대에게 이런 나이 차이가 흔한 건지 아니면 제가 옛날 사람이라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어요. 둘이서 몰래 식장을 잡은 건 아니고 아직 연애 중인 걸로 한숨 돌리긴 했지만 세대 차이를 사랑만으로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이 큽니다. 남자는 초혼이 확실하고 가업을 물려받아 큰 인테리어 자재 업체를 운영하는 대표이면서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편이라고 해요. 혹시 돈 때문에 흔들린 건 아닐까 물어봤지만 딸은 분명히 남자를 사랑한다고 말하더라고요. 또 하필 남자는 위로 누나가 셋이나 있는 막내라고 합니다. 부모님은 모두 살아계시고 누나들도 다 직업이 탄탄하다는데 잘 나가는 누나만 3명 있는 그것도 막내 남동생이라니. 나이 차이가 안 났어도 심지어 재벌이라도 이런 집안에 딸을 시집 보낸다면 망설였을 것 같아요. 남자가 저희 딸을 너무 좋아해서 직접 찾아와 선물도 하고 성의를 보이는 건 고맙지만 그래도 16살 차이가 계속 마음에 걸립니다. 딸이 유치원 다니던 시절 그 남자는 이미 성인이 되어 술 마시며 연애할 나이였다는 건데요. 딸이 29살이면 사회생활도 어느 정도 경험한 성인인데 이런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건 정말 괜찮은 남자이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제가 보지 못한 게 있는 걸까요? 헤어지라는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듣고요. 딸 아이만 생각하면 내가 못해준 게 뭐가 있을까 싶어서 하루에도 몇 번씩 눈물이 납니다. 제가 이렇게 결혼을 반대하는 것이 맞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댓글로 조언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